네, 안녕하십니까. 이수페타시스만 단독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가가 올라갈 것 같더니 흐지부지 하죠, 지금. 그런데 저는 금일의 캔들이 만약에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면은요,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내일 갑자기 또 하락을 해서 11위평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자체로 봤을 때는 어떤 전체적인 추세로 따져보면 금일 캔들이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준다면 앞으로 다시 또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눌림목까지 보고 그리고 매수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눌림목까지 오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현재 상태에서는 매수도 하지 않고 특별히 매도도 하지 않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는 매물대 때문에 그렇다 라고 하시는데요. 여기 매물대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매물대라고 보십니까 혹시? 매물로 보이긴 하는데요. 매물이란 것은 과거에 샀던 분들의 매물을 매물대라고 하는 것이지, 현재 내 캔들 주변에 있는 매물은요, 매물은 매물이 아니고 그냥 단기 차익 실현이다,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자리에 샀던 분들이 한번 올라갔다가 이때부터 팔기 시작해서 본인들의 어떤 단기 차익 실현을 하는 경우라고 봐야 되겠죠. 네. 저는 그래서 그 해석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분은 심지어는 300일 정도까지 보면서 매물대 얘기를 하시는데요. 300일 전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봤을 때는 많지도 않을 뿐더러 여기까지 왔다고 하면 웬만해서는 팔지 않죠. 왜냐하면 본인들도 이수페타시스가 괜찮다라는 걸 이미 인지하고 있고 이미 62,000원까지 한번 찍은 사례가 있으니 이 정도까지 올라갈 것은 또 기대를 하겠죠. 또 기대를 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대는요, 6개월 정도만 보시는 겁니다. 6개월 정도. 개인이 6개월 이상 주식을 들고 있는 게요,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매물대는 되도록이면 6개월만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금일은 프로그램이 나름 매수를 해주고 있고요. 물론 초반보다는 좀 덜하긴 합니다. 그리고 현재 그 이수페타시스의 수급을 보면요. 외국인이 한 3만 주 정도 매수하고 있고 기관이 한 5천 주 정도 팔고 있습니다. 네, 외국인이 3만 주 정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요. 그래서 외국인이 다시 이렇게 진입을 한다는 것은 나름대로의 어떤 더 좋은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자, 이제 금일 이 캔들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는 내일 지켜봐야 되겠지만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초반에 상승할 때도 고점을 찍고 상당히 내려왔던 이 상황까지 있었습니다. 고점이 43,000원, 그리고 저점이 38,000원. 네, 이런 경우도 있었고요. 이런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30만 6천원을 찍고 26만원까지 떨어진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21평 지지받고 올라갔죠. 네, 21평 지지받고 올라갔고, 이수페타시스는 11은커녕, 네, 어쨌든 현재 중간에 하락을 멈추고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안심할 때는 아니다. 왜냐면 저희는 지금 이 상태에서 샀다가 만약에 11위평 아래로 내려가면 그래도 주당 적어도 55,000원에서 53,000원, 53,000원, 한 2,000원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죠. 그래서 금일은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지켜보고 있다가 올라가면 더 좋고, 네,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는 어중간하기 때문에 사시는 건 아닙니다. 네. CCI도 과매수 구간에서 내려왔죠. 네, 어중간합니다. DMI도 계속 매도세가 적다가 금일은 매도세가 미세하게 적어지고 있는 것 뿐인 거지 완전히 내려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거래량도 많이 감소했죠. BWI가 하락을 하고, 오히려 여기서 BWI가 더 하락을 하고 다시 재반등할 때 매수하는 게 좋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RSI가 이제 과열해서 이탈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대진입을 하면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좀 괜찮은 모습을 좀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올라갈수록 뭐랄까요, 차트가 그리고 보조지표가 맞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목표가를 정해두고, 그리고 눌림목에서 한 번 더 제대로 한번 사고 기다리고, 그때는 이제 기다리고, 네, 기다리고 고가놀이 하면서 움직일 때까지 기다리다가 어느 정도 목표가, 저는 목표가가 65,000원에서 70,000원 사이인데요. 그때 고점이 오면 한번 50% 이상 던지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수페타시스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SK바이오팜을 보겠습니다. 어느새 2%까지 하락을 했네요. 2%. 제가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오전 영상에서 여기서 센 캔들이 나오지 않으면, 거래량이 상당히 늘어나지 않으면, 네, 그러면 조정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121평이 강력한 저항선이 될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느새 2%까지 내려왔네요. 네, 사지도 말고 팔지도 말고 그냥 가지고 계십시오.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팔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오전부터 팔고 기다리셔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95,000원까지는 저는 충분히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95,000원까지는 내려갈 수 있다. 61이평 보시면요. 이것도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 눌림목은 61이평이 아래에 있을 때 눌림목이고요. 61이평이 위에 있으면 61이평을 이탈을 해버리면 그러면 주가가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61이평을 이탈해버리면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95,000원 정도가 95,000원 정도가 만들어지고 멈춰야만 합니다. 지금 상태에서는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당연히 팔지 말아야 되겠죠. 그리고 더 매수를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좀 이평이 좀 더 구색을 갖추면 그러면 그때 강하게 좀 매수를 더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5일과 60일이 골드가 났죠? 그렇죠? stochastic으로 보겠습니다. 자, stochastic이 골드가 나고 지금은 K값이 상승하지도 않고 하락하지도 않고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내일 만약에 조금 더 안 좋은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자칫 데드가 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요. 힘이 있는 캔들이 만들어져야만 합니다. 121이평이 떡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떡 버티고 있기 때문에 120일 전의 캔들이 바로 여기입니다. 상당히 차이가 나죠. 최대로 내려와봤자 여기입니다. 최대로 내려와봤자 여기죠. 그래서 이 주식은 파시고 좀 기다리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사지는 마시고 어느 정도 좀 이평이 완성될 때 그때 좀 강하게 매수를 하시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5일 이평까지 내려왔습니다. 일단 하락시 눌림목은 제가 한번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락시 눌림목이라는 것은 영선까지 내려와야만 합니다. 하락시 눌림목은 시그마 20 지표가 영선까지 내려오고 영선에서 반등할 때 그때 사시는 겁니다. 다른 것도 많습니다. 많은데 지금은 좀 시간이 애매하고, 자, 일단은 뭐 그 SK바이오팜과 이수페타시스 두 종목을 한번 좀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